저기 자전거라니.
아, 저 아저씨.
담배 피고 가는 아저씨.
오빠! 오빠 귀엽게 입었다! 오빠 예쁜 표정해!
어, 왜? 다른 거, 다른 거 나오네.
안녕하세요. 어? 안 들린다.
하트 한번 해주세요.
이쁜 하트!
오늘도 어제처럼 뭐 이렇게 재밌는 것들.
얼굴이 안 보여요.
얼굴이 안 보여요.
얼굴 가리기.
저는 머리 진짜 이쁘네.
아, 효정 오늘 왕 예뻐요. 효정 오늘 짱 예뻐요. 아, 오늘.
내가 무대할 때 맨날 제 발 다 걸어요. 넘어뜨리려고.
인간적으로 그러지 말고.
무대에서 발 걸나 보다.
내 생각에 다.
걸려면 확실하게 걸죠.
감사합니다.
오늘도 라디오 잘하세요. 오늘도 라디오 잘하세요.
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분 추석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 추석, 추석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 오.
어, 연휴 잘 보내시고 가족들이랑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 귀여워. 아, 오늘 기자님들이랑
어? 오.
진짜로?
어, 하트.
엄청 잘 사주셨어요.
응.
시원한 거 드시고 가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이고. 예, 감사합니다.
오케이.